안녕하십니까. 지금 제 뒤로 규민이 형이 뉴 CC 지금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 제가 전편 영상 마지막에서 뭐 여러 가지 앞으로 진행해야 될 것들을 몇 가지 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 중에 안드로이드 있죠. 안드로이드 install을 좀 하려고 해요. 지금 상태는 command가 오디오가 작동을 하지 않아서 아예 화면이 폭스바겐 부팅 로고에서 그냥 멈춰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음악도 못 듣죠. 그 다음에 라디오도 아예 못 듣고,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없는 뭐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것도 아예 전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차량에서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아예 지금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수리해서 쓰는 것보다 안드로이드를 install을 하는 게 더 저렴한 것 같아요. 기능도 훨씬 많아지고. 그래서 저희가 미리 준비한 안드로이드로 install을 할 건데, 사실 저희가 안드로이드나 이런 뭐 어떤 전장 관련해서 뭐 전문적으로 하지는 않아요. 전문적으로 하진 않지만 저희 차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작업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항상 그게 있어요. 여러분, 뭐 정비가 됐던 뭐 안드로이드가 됐던 뭐 전장이 됐던 차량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 영상을 만나보실 때는 내용이 너무 이제 길어지고 변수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 편집으로 좀 간략하게 보여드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문가가 아닌 저희가 안드로이드를 지금 install을 할 건데, 보셨을 때 되게 쉬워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직접 자가 설치하지 마시고 전문업체에 꼭 방문하셔가지고 이 차량 타입에 맞는 것들을 상담을 받으신 다음에 공임을 지불하시고 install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작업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하늘이가 요즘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고프로를 이용해서 직접 좀 규민 형이랑 둘이서 촬영을 하려고 해요. 근데 형, 이게 근데 지금 증상이 한 2주 타고 다니는데 나아지지 않고 있어요? 지금?
똑같아.
똑같아요. 가끔씩 이게 돌아오는 경우도 있지 않아요?
아, 일도 없어.
그런 게.
근데 이게 시로코 때도 그랬는데 이게 고질병이야, 고질병.
형 시로코 탔을 때 이거 시로코도 이거랑 똑같아요?
똑같아.
아, 근데 이미 이게 아니더라도 지금 여기 이 버튼이 없어져가지고 이것 때문에도 흉해서 뭐라도 할 것 같아요.
고질병이야, 고질병.
그죠? 이거 작동이 제대로 된다 해도 이거 이 상태로 탈 수가 없어.
이게 안 돼.
이거 뭐
그래서 무한재 부팅인데 이것 때문에 해가지고 업체에다가 이렇게 맡겨서 조수석 바닥에 보면 뭐 이렇게 셋탑박스가 있거든?
뭐가 있어요 여기? 네.
그걸 수리하시더라고. 그럼 이게 돌아오는데 아무튼 이 세탑 수리 비용에서 좀만 더 보태면 안드로이드를 살 수가 있거든? 그래갖고 그냥 안드를 사는 게 맞다. 왜냐면 그리고 기본적으로 얘가 좋지가 않아.
그렇구나.
막 그 내비도 완전 옛날 그거고, 이거 내비 버튼이거든 원래.
이 차가 15년식이었나? 14였나?
15년식.
그치? 하긴 15년식의 내비, 순정 내비가 있다 해도 사실 지금 23년 지금 도로 상황에는 사실 맞지가 않지.
못 써, 못 써. 못 써.
10년이면 강산이 바뀌는데.
지금 이것도 또 무한 부팅이잖아.
아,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있구나.
<laughs> 안돼, 안돼, 부시면 안돼 형. 부시지 마, 부시지 마.
졸라 열받는다 이거 진짜. 이거 아마 폭스바겐 타시는 분들은 공감 많이 하실 거야.
네. 네.
이거 진짜 너무 고장이 너무 많이 나 이거.
아, 그래서 제가 전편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규민이 형은 이 음악이 없으면 운전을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음악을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를 이용해서 하는데 이 차 지금 인테리어 찰떡이에요. 이거 순정 같아, 순정. 근데 이렇게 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형. 네.
이게 네, 저 지인들 한번 태운 적이 있는데 이게 딱 시동을 걸고 내가 이걸 킨단 말이야 이렇게.
네. <laughs> 타서 이거부터 키는구나.
Person. Connected to Z Fold 4.
네.
이걸 켜서 이렇게 노래를 연결을 하잖아? 그랬더니 뒤에서 저희 친구 여자친구가 그러더라고. 뭐예요? <laughs> 노래 이렇게 듣는다 이거.
이제 저작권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바로 빠르게.
예, 그쵸, 그쵸. 예, 바로. 그래서 요거 있죠, 여러분. 이거 순정 시스템을 걷어내고 저희가 준비한 안드로이드로 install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별거 없더라고 이게. 그냥 이렇게 끝.
그렇게 잡아 뜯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스위치는 swap을 해야 되니까
아, 이거 또 옮겨야 돼요? 비상등 스위치.
요건 옮겨서 swap을 해야 돼. T만 딱 풀으면 그냥 뻥.
간단한데? 한번 가볼까요?
되게 간단해.
네. 간단하게 나온다, 생각보다. 얘는 이거를 아예 없애고 장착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벤츠, BMW 같은 거는 이제 모니터 걷어내고 모니터 자리에다가 이제 안드로이드 달고, 사실은 이 순정 그 멀티미디어 본체랑 같이 작동하거든요. 그런 차들은 이 본체가 죽어 있는 상태면은 순정 기능을 못 써요, 내가 알기로는.
아,
근데 폭스바겐은 여기에 기능이 많이 진짜 옛날 현대기아차처럼 오디오랑 내비만 있나 보다.
딱 요거야. 그냥 블루투스랑 노래 틀어주고 라디오랑 DMB 내비 끝.
그래서 이거 없어도 기능이 여기서 옵션을 뭐 끄고 키고 이런 게 없다는 거잖아.
아무것도 없어. 없지.
아, 그래서 네.
그래서 공조도 다 이렇게 다 따로 있어가지고 얘는 그냥 완전 별개의 그거라
아, 얘는 편하네. 뭔가 install 하는 방법이.
이게 낫지.
물건 택배를 시킨 거 한번 먼저 보자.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지금 안드로이드를 좀 준비를 해놨는데, 구성품은 되게 간단하네.
요게 그냥
근데 내가 이거 그 섬즈공방 대표님한테 이제 물건 시키기 전에 물어봤잖아요. 우리가 CC는 겉에 생긴 게 똑같아도 꼭 뭐 뜯어서 확인을 해봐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 업체에다가 얘기를 했더니 이런 케이블이 무조건 있어야 돼.
네. 아, 이거 주문할 때, 네. 이거를 이제 옵션으로 또 사야 된다고 한 거잖아. 맞춰서. 그지? 근데 여러분, 이게 뭐 타입이 되게 여러 가지래요. 골프, 뭐 CC 이런 차량들 그냥 연식이랑 차종만 보고 절대 시키면은 내 차량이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 네.
그래서 나는 알리에서 바로 안 시키고 그냥 국산 업체에서 시켰지.
아, 국내 업체에서.
방열판이랑 뭐 이런 거 다 튜닝을 해주신다 하더라고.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런 거 주문할 때 꼭 제가 처음에 영상 시작했던 것처럼 전문 업체에 방문하셔서 타입을 먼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뭐 연식이랑 차종만 확인해서는 작동이 제대로 안 되는 차량들이 많다고 하거든요. 꼭 확인을 하시고 물건을 시키셔야 되고, 그래도 자가 설치보다는 그래도 이제 전문 업체에 방문하셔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이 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진짜 뭐 중국에서 뭐 4, 50만 원짜리 샀는데 진짜 떡 사 먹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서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역시나 지금 저희가 안드로이드 달았거든요. 부팅은 됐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시동을 걸고 후진을 넣어도 후방 카메라가 안 들어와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버튼 학습시키는 이 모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작동을 해도 지금 볼륨을 내리는 버튼 학습을 시키려고 이제 끝까지 이거 누르고 있어도 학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CAN 신호가 안 들어와요. 지금 통신이 안 되거든요, 차량과 안드로이드가. 그래서 이게 뭐가 문제인지 한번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이게 쉽게 될 줄 알았는데 안 됩니다. 잘. 이거 여러분 다이 하신다고 지하 주차장에서 이 상황 맞닥뜨리시면 진짜 머리 진짜 띵해져요, 진짜로. 저희도 지금 그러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거는
전문 분야는 괜히 있는 게 아닌가 봐.
일단 이거 왜 그런지 얼른 좀 찾아보고 한번 다시, 처음 겪으니까 우리도. 네. 설명서 읽어보면은 뭐 선을 잘라서 연결하는 게 없다 그러는데.
잭바이잭이라고 사장님이 알려줬거든.
네, 그래서 우리 연결돼 있는 건 다 연결했고, CAN bus를 구매해야 된다고 해서 이거 CAN bus 타입인 배선을 별도로 구매한 거잖아요.
다 산 거지.
연결 다 돼 있는데 뭐지? 아, 얘는 조립돼 있고. 형 그냥 빠지는데?
아씨, 내가 들고 잤나 보다.
아, 이거 문제인가 보다 형.
아이씨.
이거 한번 다시 껴보자. 이거를 딸깍 소리가 나게 제대로 한번 이렇게. 확실히 좀 들어가게 다른데? 이거였으면 좋겠다. 아니 뭐 배선 자르는 거 없다 그랬는데 뭐, 그지?
이거 뒤집어 씌우면 막 내려놔도 되잖아 그럼.
이거 형 옛날에 그 저기 삼촌들 레토나 이런 거 타면은 기어봉 이렇게 돼, 목장갑으로 돼 있었는데.
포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후진을 넣으면 된다 그랬거든? 근데 이게 좀 후진이 들어오면 CAN 신호가 들어간다는 거였어. 됐다. 됐다, 됐다.
되네.
그럼 이거 문 열림 이런 것도 나오겠네, 차에. 아, 그치, 그치.
아, 뜬다.
네.
아, 뜨네.
아, 나오네. 근데 후방 카메라 신호가 없음이라고 하면은 형 후방 카메라가 순정 카메라가 죽었을 것 같아, 이거는.
근데 됐었는데?
그래요? 변수의 변수가 발생합니다, 여러분. 후방 카메라가 안 나와요. 해결을 했는데. 그러면 일단 우리 핸들 리모컨부터 한번 해보자요. 내리는 거, 볼륨 내리는 거 누르고 핸들 리모컨을 꾹 누르면 됐다.
아이씨.
아, 됐네. 세팅을 맞게 해주셔서 보내주신 거네. 이미 작동이 되네, 그죠?
근데 후카만 되면 끝나.
아, 이게 문제다 지금. 근데 여러분, 문제가 카메라 문제가 좀 복잡한 게 이 CC 뒤에 그 폭스바겐 데서 이렇게 엠블럼이 뒤로 팍 제껴지면서 카메라가 나오거든요, 안에서. 그러면 후방 카메라를 개조해서 쓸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금액이 좀 비쌀 건데 한번 이것도 안 나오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후방 카메라는 지금 뭐 차종마다 좀 다를 수도 있기는 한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순정 카메라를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전화를 해서 지금 물어보니까. 그래서 이쪽을 따서 배선 쪽 커넥터 사진을 좀 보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배선 커넥터 사진을 좀 트림을 뜯어가지고 찍어서 한번 보내서 해결 방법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좀 어렵네요. 네, 이런 거 딱 주차장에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똑같은 차 타는 이제 형 동생끼리 모여가지고 막 딱 그런 정도.
많이 했지.
난이도다 뜯어지는 게 차가 영상선이랑 있는 게 따로 있을 건데 이쪽을 그냥 찍어서 보내드려야 되겠다 형. 이쪽 부분 그죠? 한번 보내서 확인해보자. 그리고 이쪽에 여러분 영상선이 있는데 순정 영상선에서 배선을 이렇게 브릿지를 해서 앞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다가 또 넣어서 앞으로 넘길 건데 일단 이거 연결부터 좀 제대로 하고 테스트 먼저 해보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에 순정 영상선 있죠? 이거를 잘라서 제가 이제 라인을 이렇게 깔아서 차제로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 영상선이 카메라 모듈로 들어가서 신호를 변환을 해가지고 순정 모니터에다가 전송을 해주다 보니까 이 사제 안드로이드 시스템에는 그 순정의 영상 신호를 받아서 사용을 하는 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순수하게 영상선만 뽑아서 안드로이드 뒤쪽에다가 지금 꽂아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선 작업을 좀 해서 실내로 좀 넘어가고 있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최종 조립 전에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도 비싼 건데.
그 이제 후진 넣으면
이야.
됐다. 자, 완성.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제가 이제 가져가는 걸로 하고요.
<laughs> 야, 이거 거의 안드로이드 값이요.
<laughs> 형, 나 손 까줬어요. 왜? 나 이렇게 손 까지고 그러지. 그잖아?
친구야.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규민이 형의 안드로이드 저희가 무사하게 좀 많이 돌아갔어요. 저희 뭐 한 1시간이면 되겠지 했지 형? 우리 시작할 때? 지금 한 3시간째 다른 것 같거든요? 한 3시간 정도 걸려서 좀 마무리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정비 작업으로 CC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